낡은 이분법 청산하는 것이 6월 정신 지키는 길입니다. 6월은 저절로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오만한 권력에 저항했던 선열들의 숭고한 희생에 빚지고 있습니다. 선열들이 목숨 걸고 지키려 한 것은 국민이 주인인 세상이었습니다. 이념과 계급 따위로 사람을 구분하고 통치하려는 야만적 권력을 끊어내고 모든 국가 구성원들이 진정 자유롭고 평등한 세상, 공평한 기회가 주어지고 노력한 만큼의 몫이 보장되는 진정한 민주주의를 만들고자 한 것입니다. 내가 선임을 입증하는 가장 간편한 방법은 상대편을 악으로 규정하는 것입니다. 독재 정권의 통치는 언제나 권력의 반대편을 악마화하는 것에서 시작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도 이러한 과오를 범하지 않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권력은 누군가를 편가르며 진실을 가리고 민주주의의 후퇴를 유발하는 것은 아닌지 끊임없이 스스로를 감시해야 합니다. 노동자를 갈라치기 하거나 사법의 이름을 빌어 진영 내분을 획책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사악한 구태입니다. 2년 전 이한열 열사의 어머니 배은심 여사님 생전에 그 손 꼭 붙잡고 했던 약속을 다시 마음에 새깁니다. 선열에 부끄럽지 않은 정치하겠습니다. 낡은 이분법 청산하고 오직 주권자의 요구에 기민하게 응하고 건설적 대안으로 잘하기 경쟁하는 정치를 만드는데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